2021년 8월 대성 수학이죠. 확률과 통계 30번 문항을 해설을 하도록 할게요. 지금 주사위를 던져서 한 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1, 4면 1번 4번, 2, 5면 2번 5번, 3, 6이면 3번과 6번이 서로를 자리를 바꾼대요. 자, 근데 그림 1에서 그림 2로 갔을 때 지금 그림 1과 그림 2의 차이점을 보면 서로 자리를 다 바꾼 상태죠. 이렇게 되면 야호를 외치고 5번 반복해서 다섯 번째 시행 직후 야호를 외쳤을 때 라고 돼 있으니까 일단 ABC가 한 번씩은 다 자리를 무조건 바꿔야겠죠. 자, 그리고 세 번째 시행 직후에도 야호를 외쳤을 확률, 이 부분은 독립 시행하고 조건부가 같이 들어가 있는 상태죠. 그러면 다섯 번째 시행 직후 야호를 외친다라고 했으니까 1번하고 4번이 자리를 바꾸는 걸 A, 2번하고 5번이 B, 3번하고 6번을 C라고 할게요. 그럼 A, B, C는 무조건 한 번씩 일어나야 됩니다. 그죠? 야호를 외치기 위해서. 그리고 나머지 두 번은 뭐 AA가 한 번 더 나온다든가 아니면 BB가 한 번 더 나온다든가 아니면 CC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거든요. 그럼 이게 가능한 이제 경우의 수는 5팩에서 3팩을 곱하고 곱하기 3을 하면 되죠. 그럼 몇 개가 되냐? 60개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근데 세 번째 시행 직후에도 야호를 외쳤을 확률이래요. 그럼 세 번째 시행은 이 부분이 되는 거죠. 첫 번째 시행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그죠? 그러면 세 번째 시행에서 야호를 외치려면 ABC가 한 번씩 나오면 되거든요. 이건 몇 개인가요? 3팩입니다. 그쵸? 자, 근데 이 뒤에 AA가 올 수도 있고 BB가 올 수도 있고 CC가 올 수도 있겠죠. 경우의 수가 몇 개냐면 3개예요. 그죠? 그럼 18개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P분의 Q는 얼마가 되냐면 60분의 18. 6으로 나누면 10분의 3이 되겠죠. 그래서 P 플러스 Q는 얼마다? 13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이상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할게요.